저거 맞아. 죽었네. 여기 지금 시공이 열려있어서 사람들이 계속 올 거예요, 이쪽에. 한번 싹 먹고 가야지, 이거. 여기도 있네. 마도성 살성. 아, 철갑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 전보? 전보사 시켜요. 전보사 시켜요. 큰일났다, 이거. 아, 애매한데. 오케이. 3초, 2초, 1초. 지옥에 빠요. 안돼. 소야 때려. 나 때려. 소야 때려. 아우, 맛있어. 어퍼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이분은 왜 트리대검만 들고 다니지? 장방 없어요? 네, 스왑을 안 해요.
The back and forth has got me so messed up. Don't ignore the signs, we've had enough of the whole damn thing that we got going. You hold those strings without me knowing.
오바 깨어라. 깨워, 깨워. 그렇지.
Have to suffer through the thinking. Why do I
15개나. 침묵 걸렸다. 침묵이에요님. 상치를 빨리 빨고서 바로 힐을 주셨어야죠. 늦었습니다. 점캔. 평타. 아, 달다. 아이고, 넘어지면 안되죠. 아우, 신속의 기도. 기도하지 마세요, 씨. 추가! 추가! 어우, 존나 좋네. 아, 이거 어떡하냐. 도핑을 누가 지우는 거 자꾸. 나 왜 도핑 자꾸 지워져요? 모비 지우는 거야? 아니, 도핑 계속 지워지네? 도핑을 몇 번 연속하는 거지?
That we got going. You hold the strings without me knowing.
허허.
Why do I have to suffer through the thinking?
나 스턴 줘봐.
Why do I have the feeling that we're sinking? I need to find a way.
중에 잘랐다. 키가 너무 딸리는데. 이중갑옷 사운드. 이중갑옷이라. 포잉 날른다. 하나, 둘, 셋. 충환. 중에 땡. 어? 야, 충12 어떻게 이렇게 말 되나 이게. 개뽀록 터졌네. 스턴 때려. 스턴 날라갔고.
딸피, 이게 바로 딸근이라고. 딸근이란 말 들어보셨나요? 딸피근성. 절대 죽일 수 없어. 딸피인데 피가 더 많아졌어요, 결론은. 이 딸피 때 더 집중해서 싸울 수 있어가지고. 원래는 수호님이 날 녹였어야 정상인데 못 녹여요. 그래서 충해주시고. 네. 네. 들어가시고요. 좋아, 라스 한 명. 라스, 앞에 한 파티라고? 어디, 어디? 어디요? 여기요? 여기요? 여고생 뭐야? 오케이. 아! 풀파, 풀파! 풀 됐어요. 풀 됐어, 풀. 오케이. Yes, yes. Yes, yes. 한 파티라면서 두 명밖에 없는데요? 여기? 어, 아니네? 뭐야? 은신병 왜 이렇게 많아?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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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집중. 집중, 집중. 뭐야, 왜, 뭐야, 뭐야, 점점 많아져. 생충. 나를 잡고 싶나? 나를 잡고 싶나? 자, 다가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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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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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아, 아니네. 아, 젤리 괜히 빨았다. 아, 저기까지 날아가야 되는데, 저기. 저기. 손가락 가리켜봐요, 문통님. 우리가 가야 되는 거. 저기, 정확히 저기로 가야 돼요, 우리.
음,
보이시죠? 이 몸통님이 가리키는 곳. 그쵸? 저 돌 위로 올라갈 겁니다.
응.
고! 출발. 앞에, 앞에, 앞에.
왔다, 왔다.
갑니다. 자, 1번부터. 1번부터. 연막탄.
잠깐만.
연막, 그냥 이걸로 풀게. 전보, 전보 까, 까, 까!
전보 받았어요, 1번.
전보사 시켜, 전보사 시켜, 빨리. 다 같이 까요, 1번. 다 같이 전보사.
네,
오케이, 전보사.
어, 나 치는 거 봐.
전보사 있어. 소. 1번.
치욕 가는 중.
네. 전보 함부로 주면 안 됩니다.
아, 씨, 나만 치는 거 봐.
자, 앞에.
몹사, 몹사, 몹사.
그러게 못 살 것 같은데. 뒤에 뭐야, 뒤에. 뒤에 마도. 어, 아무도 몰랐어. 여기 2번.
방어, 방어, 방어.
하나 더 있어요, 저 옆에.
네. 쏘. 저랩 때리면 안 돼, 저랩 저거. 주황색. 이중가보. <laughs> 아우, 땡길 때 말 좀 해, 씨. <laughs> 자꾸 뒤로 가네. 일로, 일로. 마이크 이게 2만 몇천 원일 텐데요, 2만 몇천 원? 야, 앞에. 앞에 와요. 1번부터. 1번만 까시면 됩니다, 1번. 내가 먼저 포획. 그래, 2번.
제가 다이.
아, 1번 타겟 변경. 1번, 1번, 1번. 궁성. 궁성.
자, 2번
땡겼어요.
네.
보고 있을게요.
1번 가요, 1번. 나머지 분들은. 발강. 1번.
2번 도망가요?
죽여. 존나 패. 발강 존나 때려. 그렇지. 오수오다, 우리, 씨. 일로와, 한 파티.
뒤에서 3번, 뒤에서 3번.
내가 3번까지 까요. 야, 좋아, 좋아. 한 파티는 거뜬하구만. 베스님 언제 오시지? 2번, 2번. 포획. 조져. 오케이, 뒤로.
아이고.
잠깐, 베스님
매제요? 저 매제, 매제, 매제.
나무, 나무, 나무.
출발하세요. 네.
나무, 나무.
베스님 출발하세요. 아까 그 언덕으로 올라오시면 돼요. 도리로. 우리 저 따라오세요. <laughs> 아, 근데 우리 지금 5포획이야, 5포획. 베스님이 지금 아직 안 왔어요. 응, 앞에. 포획, 다 같이 포획! 뚫어! 강보 뚫어! 어, 안 뚫렸어.
뭐야. 앞에, 앞에.
오, 많아요.
어, 그러네. 1번.
정령 있어요, 정령.
네. 1번 정령.
제가,
1번 정령. 공절!
공작.
날개 펴, 날개 펴! 엘라스틴.
죽었어. 1번 다이, 1번 다이.
그 다음 2번, 2번, 2번.
빨강.
발강, 오케이! 1번!
연막, 연막.
네, 연막.
연막.
그 다음 1번. 얘네 면제까지. 면제까지 1번.
치유 까는 중.
네, 나머지 1번.
자, 익명 치워볼게요.
나머지 1번.
제가 치워볼게요.
네. 네. 다 같이 1번, 다 같이 1번.
성광 돌았어요.
면제야, 어차피, 면제. 오케이. 그 다음 치유. 전복가!
땡길게요.
전복가!
아,
전복가! 전보사. 오케이. 나이스. 존나 까. 존나 까, 존나 까. 내일까지 까. 그렇지! <laughs> 우와. 존나 세다, 씨. 쭉쭉 따라오세요. 뒤에 뭐 따라온다. 뒤로 빠져. 뒤로, 뒤로, 뒤로.
뒤에 온다, 뒤에 온다.
1번부터, 1번부터 그냥 1번 녹여, 1번 녹여, 지금. 녹여! 그렇지.
1번 다이.
그 다음 5번, 5번.
치유 괴롭힐게요.
제가 볼게요.
마도성, 아, 잠깐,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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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치우 제가 볼게요.
2번, 2번, 2번. 마징가. 마징가.
치우 die, 치우 die.
2번 걸로 갔어. 패스, 패스. 죽여. 땡겨. 미미짱, 땡겨. 미미짱.
쿨이에요.
미미짱. 몇 초 남았어요, 몇 초?
10초.
아니, 한 명 어디 갔어? 몸통님, 잠깐, 몸통님. <laughs>
아까 치우 보신다고.
아, 치우를 언제까지 버려, 그냥.
아, 치우 죽었어.
약간,
뒤에 살성 따라와요.
지금, 오케이. 살성 죽여요. 혼자 죽일 수 있으면은.
그걸 바이.
오케이, 열로 패스, 열로 패스. 땡겨. 그렇지.
아, 고급이네.
천동, 천동 다쳐. 오케이, 대가리 빠. 좋아, 좋아.
오고병. 오고병 와요.
어디, 어디, 어디.
뒤에, 뒤에.
아, 뒤에, 오케이. 수호성, 수수.
수수.
이 사람 탭수, 탭수, 탭수. <laughs> 땡겨, 오케이.
땡길게요.
그 다음 또 땡겨.
이죠?
한 번 더.
오케이.
아이고.
이번에 내가 땡길게. 여기로.
발각.
오케이.
발가.
좋았어.
발각.
나이스.
가자. 제일 좋은 거는 진짜 우리 한 명 딱 넘어뜨린 다음에 육발강 치는 거 한번 보고 싶긴 한데. 여기 왼쪽에 좀 모였어요, 한 파티. 왼쪽에. 보이시죠?
네. 네네네.
네.
딱 6명.
왼쪽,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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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네. 뒤? 아, 뒤 버리고 이거. 매지징부터. 매지징. 이속 감소.
죽으셨는데, 우리 편.
이속 감소 안 들어갔어. 아.
오, 뒤에 많다.
저 매지징부터 까야 돼요, 매지징. 이속 감소 걸어. 그냥 포획 날려. 매지징한테. 그냥.
천둥, 천둥, 천둥.
나 직변 죽여야 돼요.
발각.
포획.
존나 패, 존나 패. 오케이. 뒤에 갑니다, 애들. 뒤에. 내려오세요. 자, 1번 포획, 1번 포획. 1번 포획 좀. 포획 되는 분.
제 4번 볼게요, 4번.
1번 고.
4번 치유.
네. 존나 패, 존나 패, 존나 패.
4번 방호.
오케이. 그 다음 1번, 1번, 1번 포획. 1번 죽여요.
4번 방호. 4번 방호 풀었어요.
1번 스턴. 오케이. 그 다음 1번.
4번 다이.
1번. 수호성 죽여, 수호성 죽여, 그냥. 수호고 뭐고 없어요.
포획.
오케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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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또 땡겨, 또 땡겨, 또 땡겨. 오케이. 좋아, 좋아. 우리 이중 아껴놓고 있죠, 다들.
네.
네.
예. 네네.
두 파티 이상 오면 그때 6중 킬게요, 6중. 아직 쓰지 마세요.
네.
왼쪽에.
바풀.
포획.
아, 제가 보일.
어?
땡길 준비. 땡겨.
전화해니까.
포획이요?
<laughs> 아니, 포획이 무슨 포송줄 먹는 것 같아. 여기 또 수호성 있다, 여기. 내 앞에 수호랑 누구죠? 수호정령. 수호정령.
제가 달려가서 수호성 포획할게요. 포획 준비. 지금. 내작한 켰는데. 내작한 씹혔다, 좀 전에.
아이고.
저럴 때 가슴 아픈데. 내자 씹힐 때. 근데 저거 내작한 키면은 우리 한 명도 못 때려요. 아시죠? 그거.
네.
보내줘야 돼.
<laughs>
마딜 하나도 없어요. 어우.
어? 뭐야, 뭐야, 뭐야. 오, 뒤에 뭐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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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뭐야, 못 봤어. 아무도 뒤를 안 봤어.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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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잠깐 정령 있다. 1번, 6중 켜, 6중 켜. 2중 가봐. 1번, 1번, 1번.
이건 다이.
생겼어요?
오케이.
1번 다이.
1번, 1, 정령 한 번 더, 정령 한 번 더.
아, 녹았어.
공절! 오케이.
개많아.
야, 뭐야!
뭐야.
아, 일단 두 명 잡았는데, 아, 아까 그 나왔다.
<laughs> 와, 씨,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많아? 아, 이건 아니지, 씨. 야, 우리 편 존나 안 주고 힐러도 없는데.
와,
1번부터, 1번부터. 1번. 1번 한 번만 따고 가자, 씨.
와, 뭔데?
와! 와!
아이고.
뭐야.
쭉 내려오세요, 쭉. 밑에. 1번부터, 1번부터, 1번부터. 1번. 후회. 한 파티. 1번, 1번, 1번. 이중 켜, 이중 켜, 이중 켜. 다 이중 켜, 다. 다 같이 이중. 그렇지, 다 이중. 1번 정령, 1번 정령. 6명 6, 이중 켜. 6중. 6중.
이이이이야 기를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1번 버리고. 아, 2번.
어, 올라왔다.
오케이, 오케이.
싸우지 마시고 이상한 채팅 나오면 아이디
뭐야,
<laughs>
누르고 채팅 안 보기 하세요.
축구공이야, 뭐야.
야, 6중 갑옷, 씨발.
축구공이네, 축구공.
와, 6중 갑옷 키니까 우리 졸라 탄탄한데? 6중 갑옷? 네. 만약 패싸움하는 이벤트 있잖아요. 그때는 수호 24명 모아서 한번 해보죠. 방송.
네.
좋네.
이벤트, 1번, 1번,
어, 뭐야.
배 한 파티.
1번, 1번. 이벤트로. 뭐야, 이거. 운석
뭐야.
어, 저기, 이거 뭐야, 이거.
맞았어, 운석 맞았어, 운석 맞았어. 망해. 아! <laughs> 야, 운석, 씨.
와. 여기 운석 지나가나?
<laughs> 야, 미미님 안 맞았어.
뭔데?
와, 운석 맞았어, 우리.
뭐야.
5명.
아, 뭔데?
와, 육수호를 죽이는 방법. 운석, 레전드.
아.
와.